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에 있는 연안부두 어시장을 찾았습니다. 오늘은 5월 8일인데요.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 수산물 시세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긴 줄은 무엇일까요? 예, 한번 가까이 가봤습니다. 네, 지금 이곳은 연안부두어시장 부녀회에서 어버이날을 위한 행사를 하고 계신데요.
이거 무슨 행사인가요? 어버이날.
온 동네 잔치 같습니다.
어버이날 행사 하시는 거예요?
이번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가족들이 모일 것 같은데요. 수산물 시세와 조개 전문 점포를 찾아서 4인 기준 모듬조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아, 1kg에 3만 원?
네.
아, 이게 중간 사이즈인가요?
네.
오, 알이 아주 튼실하게 들어있는데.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게 1kg면은 몇 마리나 돼요?
네 마리.
4마리. 얘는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은데?
네, 얘는 45,000원 팔아요.
45,000원.
네, 찐용.
이거는 몇 마리? 한 3마리?
두세 마리, 2kg에 2kg에 5마리.
두세 마리? 색깔이 좀 다른 건 뭐예요?
원래 잡히면 사람도 색깔이 다 다르듯이 다 색깔이 달라요.
얼굴 피부색.
네, 피부
박하지. 1kg에 10,000원. 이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던데 이게 어떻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니, 다 똑같아요.
활용도가 다른가요? 똑같아요?
예.
숙회, 암캐 섞였는데 큰 거는 숙회고 작은 게 암캐가 많아요.
아, 보통 작은 게 암캐가 많고 큰 건 숙회가 많고 이게 왕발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이제 풍어를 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맞아, 이게 작은 게 암캐가 많더라고요.
네.
이것도 알이 슬어 있잖아요. 그죠?
그럼요, 여기 알 있어요.
아, 여기 보이나? 야, 진짜. 이 생명체가 아주 무시 못해. <laughs> 네? 쭈꾸미. 얼마예요?
국산은 키로에 4만 원.
키로에 4만원. 국산. 얘도 국산이?
아, 얘 앞에 거는 중국산이에요.
중국산?
중국산도 3만 원에.
3만원이래. 아, 이건 뭐 구분이 안 가요. 응?
<laughs> 그렇죠. 거의 구분 안 돼.
구분할 수 있어요?
구분이요?
예.
근데 들어오는 게 틀려요. 왜냐면 이건 수협을 거쳐서 경매에 그냥 봐서요?
아니, 그냥 봐가지고.
좀 빨개.
쉽지 않아요.
색깔이 좀 빨개.
중국산이 좀 빨갛다고요?
네, 빨개. 색깔이.
구분하기 쉽지 않아요.
어려워. 진짜 알.
아, 이게 막 배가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아요. 얼마예요, 이거? 네?
3만 원.
아, 네, 큰 거는요?
35,000원.
35,000원.
언니 이거 국산 낙지 기절한 건데요. 갖다 먹어요. 너무 좋아. 쭈꾸미. 응, 국산 쭈꾸미. 알 꽉 찼어.
키로에 얼마예요?
오늘 4만 원.
4만. 국산이?
응. 국산. 쭈꾸미 갖다 잡어요. 알이 엄청 엄청 좋아. 이거 봐. 알 쭈꾸미.
아, 이 문어는 얼마예요?
지금 33,000원.
4만?
33,000원.
33,000원. 돌문어네, 그럼?
네. 그래도 어시장에 손님 많다고.
그냥 그래요. 지금은 이제 도다리 그냥 많이 안 나가.
그냥? 도다리?
예, 도다리가 아직까지만.
얘가 좀 비싼 것 같던데, 요즘에?
키로에 지금 4만 원.
4만 원, 그러죠?
예, 근데 여기 알이 약간 배겨가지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더라고요. 살집이 좋아가지고.
아, 그래요?
아직까지는 그 도다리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도다리.
네, 도다리가 상태가 좋아요.
또, 광어.
자연산 도다리도 있는데 요건 이 시간이라고.
예. 그건 어때요? 광어, 자연산.
가격은 조금 더 싸요.
왜 그러죠?
살이 아무래도 요거는 이렇게 얇잖아요.
음,
그러니까 매운탕 끓여 먹거나 뭐 회를 먹기도 하는데 식감은 좋은데 살이 아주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야, 이게 강도다리가, 예.
왜냐면 요거는 예, 얘는 왜냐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예, 근데 얘는 벌써 날렵하잖아요.
뚱뚱하네. 뚱뚱해. 홀쭉하구만. <laughs>
맛은 있다고요. 아직도 숭어 잘 나가요.
그래?
이거 보리 숭어인데 거제도에서 올라왔는데 흙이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되게 잘 나가요.
어.
키로에 2만 원인데 예, 생각보다 사각사각하고 식감이 좋다고 손님들이 반응이 좋더라고요.
어제, 키로 2만 원이요. 음. 요즘에는 이게 이제 흙내가 문제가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자연선은 흉내가 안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손님이 식당에서 먹어보고 와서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요.
거제도 게 거기가 물이 깨끗해가지고 흙내가 안 나고,
예. 아, 그런가 봐요. 하여간에 요거는 반응이 좋아요. 가격도 그렇고,
아, 여기 이제 흙내가 안 난다는 얘기죠.
달아도 뭐 많이 나가야 2, 3만 원이니까 손님들이 먹기가 좋죠.
그렇죠.
같이 이제 매운탕이 안 나오니까 요거는 그냥 맛있어요.
난 이게 제일 좋더라고.
예, 많이들 사세요. 저기 뭐야, 우럭도 개우럭 있어요.
어. 우럭?
개우럭 큰 거.
어.
요거 1kg 조금 넘어요.
아, 우럭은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냥 조그만 우럭은 500g짜리는 3만 원 키로. 요거는 대우럭은 키로 35,000원씩 팔아요.
35,000원.
한 마리 1kg 살짝 넘거나 비슷하거나.
네. 와, 막 시커매요. <laughs>
예, <laughs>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사이즈 좋아요.
그러죠?
자연산 광어가 들어오긴 한데 살집은 아무래도 아직은 양식 광어가 훨씬 더 좋아요.
농어? 농?
요거는 4만 원.
4만 원.
많이 안 먹어도 3만 원.
줄도 엄청 큰 건데?
요거 15만 원 키로에. 10만 원, 15만 원.
15만 원. 역시 몸값이 나가네.
잘 안 나가요.
그러죠?
나 여기 있어서 이거 볼게요.
아, 숭어 이게 떠는 게 10,000원?
10,000원.
여기 맞다, 여기 있다. 여기 맞아, 전에 왔던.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
한 마리가 3만 원, 4만 원 그래.
그래요? 큰 게 4만 원 하고요.
요거 3만 원.
3만 원.
요 정도가 근데 조금 요번 주 지나면 살짝 내릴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요번 주가 바람 불고 이래가지고 양이 많잖아. 요게 4만 원짜리.
또 피크잖아요, 어버이날.
그러니까 요번 주까지. 저번 주보다 10,000원 정도 올랐어.
그래? 맛있어요, 이거?
맛있죠?
난 갑오징어 맛있는지 모르겠어.
식감이 꼭 회로 먹으면 맛있어요.
아, 그래?
나도 대차 먹는 거는 그런데 회로 먹으면 맛있어. 좀 많이 내려서 45,000원 키로에.
45,000원?
예.
이게 뭐예요? 베르디예요, 뭐예요?
아, 지금은 저기 마가단.
마가단.
예. 이것도 다리 하나 없는 절집은 4만 원 팔아요. 다리, 예, 예.
절대는 4만 원. 예.
다리 이게 베르디인데 저희 집은 마가단 위주로 팔아요.
예.
이렇게 장이 맛있잖아, 내장.
아, 그렇다고.
LD도 살은 맛있는데 이게 내장이 맛있어. 어제 다리가 너무 많이 떨어졌길래 집에 가져가서 <laughs> 먹었어요.
<laughs> 아이.
<laughs> 손님 주기는 너무 다리가 너무 많이 없어서.
그렇구나. 블루네?
지금 8만 원.
8만 원?
예, 예.
아, A급이냐고.
A급, A급. 절지도 있어요. 절지 75,000원.
절진 75,000원.
이것도 9만 원 하다 내린 거예요.
노량진보다 싸네. 노량진 어제 갔다 왔는데 85,000원, A급.
85,000원도 하고 했는데 조금 내렸어.
글쎄, 한 일주일 전보다 내렸다고 하더라고. 오, 좋다. 레드는 어떻게 한대?
레드 이제 끝나가지고 한 마리밖에 없고요. 블루철이에요.
그래?
얘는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보다야 대게가 낫고, 드실 거면 블루가 뭐 낫지.
가성비가, 예.
이게 절지예요. 다리 하나 없는 거.
아, 아깝다. 씨 먹었나, 씨가?
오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이게 이동 중에.
<laughs> 그래? 브라운은 어떻게 해?
브라운은 지금 7만 원,
7만원? 랍스터, 와.
55,000원.
55,000원. 좀 내린 거예요, 이거?
왜 내린 거예요? 예전에 65,000원, 75,000원 하다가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부터 여름까지는 랍스타 철이에요.
철인가요, 이제?
예, 예, 내장 맛있어요. 살도 좋고. 지금은 랍스타가 이제 7, 8월까지는 랍스타가 잘 나가요.
예.
맛도 좋고 살도 좋고.
무료로 쪄드립니다.
이것도 그냥 밥 한 그릇 먹고. 이번 주가 지나면 손님 없어요.
수가 있어요.
아, 이게 뭐예요? 이건 산골뱅이?
이거는 농골뱅이라고 그래요, 농골뱅이.
농골뱅이?
그러니까 연평에서 나오는 골뱅이인데, 연평도 골뱅이인데, 농골뱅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골뱅이 저도 자세한 건 아니었는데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배꼽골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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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이게 유동골뱅이에 들어가는 거고요.
예. 아,
이거 이제 백골뱅이.
백골뱅이.
강원도, 이게 원, 진짜 이름은 백골뱅이나 흑골뱅이라고 그래요.
흑골뱅이다.
예. 백골뱅이랑 거의 비슷한 건데, 이제 거의 이제 백골뱅이를 많이 선호하니까 이제 백골뱅이라고 팔긴 하는데, 손님들이 정확한 명칭을 얘기하라 그러면 흑골뱅이라고 얘기해요.
흑골뱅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똑같아요. 흑골뱅이하고 똑같아요. 거의 맛이 거의 비슷해요.
아, 그래요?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부드럽고 맛은 있죠.
아, 얘는 맛이 좀 질기다고 하는 거예요.
얘는 좀 질겨요. 근데 이거는 압력솥에다 푹 봐야 돼요.
예. 아, 그렇게 질긴 거요?
그럼 엄청 부드러워요.
어, 그래요?
네.
오.
그냥 일반 사람들이 냄비에다 놓고 삶으니까 질긴 거고, 압력솥에다 한 20분 정도 팍 찌잖아요.
음, 음. 아,
엄청 부드러워요. 그러니 어디 있던 거지 이거?
아, 이건 15,000원이요? 아, 그건 뭐 안 넣으면 되지. 15,000원.
요게 10,000원.
아, 요게 10,000원.
작은 거 10,000원.
조금 사이즈가 작네요.
예.
야, 이거 칠성내가 간재미도 팔고.
갱갱이. 아, 저는 연평에서 들어오는 물건은 거의 다 팔아요.
<laughs> 다 가지고 어, 그래?
뭐 광어, 간재미 뭐 이렇게,
오, 와. 음.
그냥 뭐 꽃게 막 그냥 막 갖다 팔아요.
요거는 어디, 키로로 파시는 거예요?
키로로도 파는데 그냥 흔히 보편적으로 이렇게 3마리 10,000원씩 이렇게 팔아요.
세 마리 10,000원.
예.
어, 사는 것도, 아, 말 잘하면 네 마리까지 올라가고, 예.
기분 좋으면 4마리도 주고 막 그래요. 그렇죠, 저. 대물에 정가 없다고 그냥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냥.
아, 유튜브 얘기하면 또,
유튜브 얘기하시면 제가 4마리 드려요.
아, 그래요?
사장님. 예.
예, 꽃게 키로 25,000원.
저희는 이제 숫꽃게, 암꽃게가 조금 비싸다 보니까, 물론 암꽃게도 엄청 많은데 숫꽃게도 저 저렴한 거 그냥 쪄서 먹을 수 있는 것만 갖고 와요.
아, 숙회구나. 아, 숙회. 음. 아, 요거는 살이 어느 정도 수익이?
지금 수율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봄게잖아요.
어, 수꽃게도 괜찮아요? 아,
봄에는 암게든 숙게든 수율이 엄청 좋아요.
아, 무조건 먹을만 하군요. 예.
가을에는 이제 숫꽃게, 가을 하면 숫꽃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런 게 왜 그러냐면 이제 암캐가 이제 알 빠지고 임신하고 나서 이제 알 빠지고 난 다음에 살이 없죠.
살이 없고.
먹을 게 숙회밖에 없으니까 숫꽃게를 찾는데 단맛은 봄꽃게 묵꽃게라고 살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하여튼 봄에는 암캐고 숙회고 제일 좋을 때가 봄에 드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 아, 요즘에 먹는 시기네요, 그러니까.
네.
어. 야, 쭈꾸미도 갖다 놓으시고.
국산 쭈꾸미. 저희 끝물이에요, 이제.
국산에? 아, 이제, 그래?
국산이에요.
이것도 이제 끝나네.
끝물.
어, 이건 어떻게 해요?
오늘은 이제 35,000원 팔아요.
35,000원.
키로당.
딴 데보다 5,000원이나 저렴한데?
지금 5,000원, 10,000원 저렴하죠.
어, 역시 칠성내가 좀 저렴한, 아, 35,000원이면 제일 여기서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싸요. 지금 또 이건 연평도 쭈꾸미라 명품이에요.
예. 연평도 오케이? 더 맛있나요?
좋아요.
아, 좋아요?
맛있죠? 알도 잘 들었어요, 이거는. 지금 이제 중국산도 거의 3만 원에서 뭐 2만 원, 3만 원, 3만 5천 원 이게 있어요.
글쎄, 비싸더라고. 큰 거?
국산 가리비.
큰 거?
저런 거.
아, 얘는 얼마예요?
국산 가리비 지금 들어와요. 걔는 5,000원.
5,000원이고, 국산 요렇게 생긴 건 보성권
걔 일본산은 15,000원, 보성거는 2만 원.
15,000원. 조선께 더 비싸네?
보여드릴까요?
아, 예.
이게 국산 가리비예요.
어디에 더 동글동글한 것 같아.
똑같죠? 근데 똑같은데 색깔 자체도 그렇고 안에 내용물도 틀려요.
어느 게 더 국산?
지금은 이게 나아요. 저 일본산이 지금은 살이 많이 없어요. 많이 빠졌어요.
아, 그렇구나.
이 살포가. 예.
이게 점점 그래지나요, 이제?
근데 저도 이 일본산 이쪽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까보고 하니까 이 크기에 비해서 관자가 아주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그리고 껍질이 이게 맞아요. 아, 이게 좋다고.
국산이 가격대가 비싸니까 이게 저기 산란기가 되면 애들이 죽어요. 그래서 그때는 국산을 써야 돼. 비싸도.
제일 잘 나가는 게 이제 명주조개 많이 나가고요.
여기 명주조개.
백합 같은 거 많이 나가고.
명주는 어떻게? 키로에 12,000원이고.
1kg에 12,000원.
큰 거,
제일 큰 거는 17,000원도 받고 15,000원도 받고 해요. 상황에 따라 틀린데 거의 이제 15,000원에 팔죠.
15,000원. 작은 거는 13,000원 나오고.
13,000원. 근데 그날 그날 또 시세가 또 틀려요.
매일 다르잖아요?
네, 매일 달라요. 그러니까 오늘 13,000원 했다가 내일 15,000원 할 수도 있고 또 15,000원 했다가 또 10,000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굴곡은 어느 정도 한 2, 3,000원 내는 있어요.
예. 아, 이거 토마토, 이게 국산이야?
아, 그거는 이제 똥꼬막이라 아예 국산이에요, 그거는.
중국? 수입?
지금
아, 이게 저기 자연산 돌꼬막.
네, 똥꼬막이라고 그래요. 똥꼬막. 우리는 이제 똥꼬막이라고 하는데
똥꼬막? 아, 이름이 좀 이상한데? <laughs>
그러니까 그냥 왕꼬막이라고 그래도 되죠. 뭐
아, 이건 진짜 먹을만하다.
근데 맛은 저게 더 맛있어요.
예. 어느 거?
저 새꼬막이.
얘가? 요거요?
여기 제일 맛있어요. 그 움피.
예? 웅피예요, 이거? 아, 웅피가 아직도 있어? 웅피가 아직,
그 새조개, 올해는 새조개가 엄청 비싸서 안 나오다가 올해 들어왔는데, 그 새조개예요.
예. 아, 이게 새조개? 이게 진짜 이제 오리지널.
오리지널 새조개예요. 새조개가 올해는 저희도 처음 팔아봐요.
얼마예요, 새조개?
거의 끝났어요. 오늘 끝물이에요, 끝물.
선물.
키로에 5만 원이긴 한데 1kg에 5만 원. 거의 끝물이에요. 근데 찾는 사람도 없어. 근데 드시는 분들이 더 잘 알아, 이제.
꼬막이 5만 원이지.
끝물이라는 거.
1kg에 5만 원이면요.
한 14마리 정도 나죠.
<laughs>
13, 4마리.
야,
이거 그래도 12만 원, 13만 원까지 갔던 거예요.
옛날에 14만 원. 예. 이제 오늘이 어버이날이던데, 이제 요 주말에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게 뭐 4인 이제 가족들 많이 모이잖아요.
네네. 네네.
4인 가족으로 한다면은 보통 어느 정도 금액 가져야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저희는 일단 조개집이다 보니까 모듬 조개로 하는 게 제일 무난하신데, 모듬으로 하시게 되면 키로당 10,000원이면 4명 기준으로 하시면 한 5만 원 치면 뭐 충분히 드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모듬조개로 5만 원. 아, 그래요?
그 정도.
그 정도.
찜용도 괜찮고, 구이나 찜, 탕 같은 거, 조개탕 같은 거 국물 내서 드실 수도 있고, 쪄서.
구이나 찜. 조개도, 이게 탕은 좀 아깝잖아요, 이거는?
근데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못이나 백합을 많이 선호하니까, 국물 조개 따로, 이제 찜용 따로 이렇게 하긴 하는데, 거의 한 뭐 4인 가족이면 뭐 한 5만 원 치면 뭐 서비스 좀 드리고 하면 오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죠. 아, 국물. 아, 5만 원? 아, 그래요? 서비스 좀 또 저기 하나죠?
아유, 많이 드리죠. 예.
아, 그래요? 사장님, 저도 이거 5만 원어치 좀 이렇게 좀 싸주세요.
아, 사장님 한번 해드려볼까요?
예, 제가 우리 애가 오늘 온다고 해가지고. <laughs> 예, 예.
아, 그러세요?
찜용으로 해주세요, 찜용.
네네.
예. 저번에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가리비. 아,
네, 이거 잘 가끔 들어오는.
가끔 들어오는.
일본산이 너무 형편없고 안 좋으니까 이제 국산이 들어오긴 하는데,
아, 예.
이게 맛이 물론 엄청 비싸요, 이게.
예. 이게 귀하다고 하던데.
네, 귀하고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마무시하네. 요런 거 여기 맛조개, 모시조개, 국산 홍가리. 이게 전복 이런 거 비싸게 주고 사는 거지. 응? 네, 어마. 진짜 힘들어. 꽃게가 또 한 마리 있을 텐데 없어?
좀 만들어달라.
그 타이밍 딱.
그거 웅키다. 웅키라는 거야. 아빠는 여기 촬영하는 게 한번 보여줘. 영희 꽃게 먹잖아.
난리 난리 난리.
있는 걸 딱 찍어. 조개가 본래 그렇지.